언니들 안녕. 추석도 지나가고 이제 가을이 물씬 다가왔습니다. 가을 하면 또 뭐다? 가을에 쇼핑? 무슨 소리냐고?
그냥 해본 소리네.
아, 제가 사실은 한 두 달 동안 한 번에 산 건 아니고 한 두 달에 걸쳐서 뭐 이것저것 좀 많이 샀어. 그래가지고 냉장고가 자꾸 띠링띠링 거리는 거는 <laughs> 제가 마탱이가 가가지고 여행 갔다 오니까 저번에 좀 언니 집 냉장고 아니고 우리 집 냉장고 소리니까 좀 가만히 조용히 좀 해라. 제가 여러 살림살이들을 조금 바꾸고 산 것들이 있어서 언니들이랑 같이 얘기하면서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 근데 그 전에 제가 언니들한테 하나 소개해드릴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바로바로 짜잔. 제가 손목이 좀 안 좋았거든요. 제가 맨날 살림 손모가지 나가게 하지 마라 해놓고 내 손목이 진짜 안 좋았었어.
손모가지 조심을 해놓.
그래가지고 막 이런 거 이상한 거 붙이고 있는 거 보신 언니들도 있을 텐데 지금은 많이 좋아졌어요. 손목이 나가고 보니까는 주부들이 손목을 진짜 많이 쓰더라고. 언제 제일 아프냐면 후라이팬 이렇게 할 때 있죠. 무거운 거. 그때 손목이 많이 아파서 이렇게 두 손으로 이렇게 하고 물기 털 때 있죠. 이렇게 물기 터는 일이 생각보다 진짜 많고 그때 손목 진짜 아파. 세 번째 언제 손목이 아프냐면은 청소기를 돌릴 때 손목이 진짜 아프더라고요. 이번에 산 거잖아. 팔십만 원 정도 주고 산 삼성 청소기예요. 무거운 게 위쪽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손목이 무리가 가는 거야. 아빠가 혼자서 이제 청소를, 청소가 이게 제대로 되지가 않아. 그래서 청소기를 하나 세, 사드리고 싶은데 아빠가 어깨가 안 좋으시거든요. 그래서 이, 이런 거를 하나 사드리고 싶어도 약간 나도 손목에 무리가 가는데 아빠 어깨 괜찮을까? 사실은 돈도 좀 부담되기도 하고 막 그래가지고 제가 진짜 가벼운 청소기를 막 알아보니까 미닉스에서 청소기가 나왔는데 이게 가격이 좋으니까 서브 청소기로 들였다가 이게 너무 편해가지고 계속 메인 청소기가 됐다. 그냥 맨날 이걸로만 청소를 한다. 이런 글을 진짜 많이 봤거든요. 근데 이 제품을 소개해드릴 날이 왔어.
얼마 전에 미닉스 음식물 처리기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이게 또 요물이야. 미닉스 더 슬림 스테이션 무선 청소기입니다.
예쁩니다, 일단. 굉장히 슬림하죠? 이렇게 이런 경우에는 손잡이가 이렇게 달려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배터리가 있어서 아무래도 이 무게를 손목이 감당을 해야 되거든. 이 자체도 별로 무겁지가 않은데 하중이 이렇게 밑으로 가 있으니까 손목에 전혀 무리가 안 갑니다. 이렇게 해도 돼. 얘를 이렇게 들어가지고 여기 올릴 때 이 손잡이가 좀 편하단 말이야. 근데 이 들어 올리는 게요, 이때 손목이 진짜 아파. 들 필요가 없어. 그냥 이렇게 하면 세우면 끝. 세우면 끝이랄까요? 세우면 끝인데 뭐가 되나 봐봐. 뭐가 되나 봐봐. 미쳤다! 자동 먼지 비움이 되는 거야. 이것만 되냐? 아니 아니. 배터리를 쓰다 보면 제 문제가 뭐냐면은 이게 그 청소 시간이란 말이야. 얘도요, 청소를 하면은 에이아이 모드로 해가지고 얘가 마-, 먼지 많을 때는 세게 톱으로 돌아가고 아닐 때는 그 약하게 돌아가고 이게 자동 조절이 돼서 배터리가 오래 간단 말이야. 그런 기능 때문에 비싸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얘도 그게 된대. 다 돼. 그러니까 이 웬만한 팔십만 원짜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돈백하는 청소기들이 갖고 있는 어떤 그런 기능들은 다 가지고 있다. 근데 가격이 절반이다. 꽤 넉넉한데?
수동으로도 가능해. 아, 이게, 이게 그냥 착 붙어서 충전이 되는 게 너무 좋다. 내가 청소기 자주 돌리고 싶은 방이 이 방이거든요. 머리카락이랑 좀 먼지가 많이 떨어져. 지금도 보면은 <laughs> 머리카락 막 떨어지는 거 보여요? 이게 여기 두고 쓰고 싶다고 이게 들어갈까? 들어가지. 정말 미니미하니까 얘를 쏙! 이게 들어가네, 이게. <laughs> 예쁘다, 근데. 그쵸? 진짜 이거는 좀 탐나죠, 언니들? 이게 탐나.
청소를 한번 해볼게요. 이게 또 모터는 삼 년까지, 배터리는 일 년 미닉스에서 보증해줍니다. 믿음직하죠? 그리고 청소할 때 이물질이 많은 곳은 자동으로 톱으로 돌아간다고 했잖아요.
뿌려볼게. 알아서 오토모드로 켜지지? 보여요? 알아서 오토 모드로 켜지는 거? 뿌려볼까요? 알아서 잘 됩니다.
저렴한데 먼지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사중 필터링으로 헤파 필터 있고요. 먼지통 필터도 물 세척 가능합니다. 그냥 우리가 원하는 그런 청소기의 기능들을 다 갖고 있지만 가격을 확 줄였다. 그리고 가격뿐만 아니라 청소기의 크기와 그 무게 그리고 스테이션의 크기까지 확 줄여가지고 어디에 놔둬도 쏙 들어가고 인테리어를 절대 해치지 않는 가격, 크기, 무게, 디자인의 스펙까지 미닉스 좀 치는데.
이거 청소기 자주 돌리시는 그냥 보통의 주부들한테도 너무 좋고, 특히 이번 추석 때 뭐 우리 친정 시댁 갔는데 청소기가 영 시원찮다 이런 거 하나 바꿔드리면 가볍고 효도 선물로 이만한 게 없지. 이런 거 하나 추천합니다. 가격도 중요하잖아. 우리가 선물할 때 가격 부담도 좀 덜고, 아이들 방에도 하나 싹 넣어주면 애들이 혼자서 혼자서 방 청소할 수 있게, 이 가벼우니까 아이들도 얼마든지 청소할 수 있겠더라고요. 또 청소기 돌리는 거 애들 좋아해. 수시로 청소할 수 있고 애들 방에도 괜찮다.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셔서 일주일간의 구독자 특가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전원 사은품도 드린다고 하니까 청소기 고민하셨다면 이번 기회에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는 광고 아니고 다 내돈내산으로 산 것들이고요. 내가 뭘 샀냐면 첫 번째로
언니들 이거 기억나요? 우리 집 십 년 된 포트기. 이거 뚜껑 자꾸 떨어지고 이거 보고 뜨거운 물 끓이는 건데 좀 위험해 보인다 이런 글도 봤고, 만약에 친정이나 시댁에서 이런 거 쓰고 있는 거 봤으면 내가 그냥 <laughs> 가만히 있었을까 <laughs> 싶기도 하고
무시무시하게 끓어. 으.
그냥 이렇게 쓰고 있었는데 진짜 좀 위험해 보이기도 해서 하나 새로 드렸습니다.
아, 새로 하나 드렸어요. 이거는요, 뚜껑이 이렇게 열리는 거야. 왜냐면은 뚜껑이 이게 뚜껑이 나가리가 돼서 고장이 났잖아. 그래가지고 이 뚜껑이 완전히 열리는 거를 하면 고장날 확률이 조금 줄어들잖아. 조금 더 오래 쓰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왜냐면 얘도 물은 끓거든. 안에가 조금 이렇게 <laughs> 이렇게 생겼잖아요. 근데 얘는 약간 통주물처럼 어떤 이음새나 이런 거 없이 이렇게 생겨서 안에 세척하기도 훨씬 좀 쉬워 보이고, 뚜껑 이렇게 닫는 거니까 뚜껑 고장 날 일 없고. 얘가 사실은 안 끓는 건 아닌데 <laughs> 아니, 좀 오래되기도 하고 좀 버려야겠죠 얘는? 원래 이렇게 약간 스댕 느낌이나 이런 걸 좋아하거든. 근데 얘도 뭐 나쁘지 않다, 그쵸? 무난하게. 어때? 속이 시원해? 잘 샀죠? 이거 이거 무시무시하게 물 다 튀고. 문제가 뭐냐면은 이게 뚜껑이 제대로 안 닫히니까 물이 끓어도 얘가 자동으로 꺼지지가 않아. 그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물도 잘 끓고. 어, 좋아. 이게 안 올라가다가 올라가는 것만으로도 좋아. 잘 샀죠? 잘 샀다. 잘 샀다.
그리고 언니들 우리 집에 있던 이 프린트기 기억나시나요? 이게 왜 이렇게 천대를 받았냐면 잘 안 됐어.
그 전에 복합기가 잉크가 마르는 것도 마르는 건데 잉크가 나와도요 뭔가 버벅버벅 되고 오류가 <laughs> 너무 많이 나고 뭐 하나 뽑으려고 하면은 막 한 시간이 걸리고요. 계속 뭐 다시 해라, 뭐, 뭐 대기 중이다. 내가 진짜 막 너무 짜증이 나는 거야. 한 번은 급하게 보험 서류를 뽑을 일이 있었는데 교회 체험학습 결과 보고서 이거, 이런 것도 내려고 하는데 이렇게 나오다가 안 나오는 거야. 이것도요 이렇게 잘려가지고 계속 이게 수십 장이에요. 수십 장. 내가 얼마나 열받았게요. 이걸 아빠한테 보내줬어야 되는 어떤 서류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돼가지고 와, 내가 혼자 혼자서 막 그렇게까지 내가 화가 나야 되나, 이 어, 프린트기 하나 때문에. 그래서 진짜 레이저 복합기 살까 했는데 레이저가 가격대도 좀 있고 그래서 그냥 최대한 잉크가 덜 마르는 모델로 산 게 얘예요. 그래서 이 사진 인화도 잘 되더라고. 그래서 이것도 하나 사놨는데 지금 한 여행 갔다 오고 나서 한 달 정도를 내가 이걸 프린트를 안 했거든요. 오늘 프린트 한번 해보려고. 프린트 하나 해보자. 어, 얘가 자동으로 이렇게 잉크가 마르지 않게 뭐 이렇게 하는 게 있다 하더라고. 그렇게 해도 한 번씩 해줘야 되잖아. 잘 되네. 한 달 동안 안에서도 잘 됩니다. 브라더 거를 샀어요. 이건 프린트기 업계에서는 좀 유명하더라고. 속이 시원해. 진짜 속이 시원하고 프린트 하는데 애가 뭐 이런 색채 공부 같은 거 뽑아달라고 할 때 있었거든. 내가 그거 하나 뽑느라고 진짜 애한테까지 막 되게 짜증을 냈던 적이, 너는 왜? 이거 진짜 일 분도 안 돼서 싹 나오니까 너무 기분 좋은 거야.
아, 근데 이거는 돈이 좀 들었지만 오래오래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잘 샀지. 이거 없으면 또 불편해. 이, 있긴 있어야 되겠더라고.
여행 가기 전에도 쿠폰 같은 거 시원하게 뽑아서 잘 갔다 왔어요. 제가 예전에 변기 청소하는 영상에 어떤 댓글을 하나 봤어요. 변기 커버가 이제 변색되고 안에 고무도 다 닳고 바꾸셔야 될 것 같네요. 이렇게 댓글을 다셨더라고. 근데 내가 변기 커버를 이거를 바꾼다는 <laughs> 생각을 안 하고 산 거예요. 근데 진짜 바꿔야 되는 게 맞는 게 이것 봐. 청소할 때마다 저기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나사가 풀려가지고 다시 아무리 잠궈놔도 자꾸 떨어지는 거야.
네,
그게 되게 불편했고 앉을 때도 이게 이렇게 흔들려.
극혐이야 진짜. 아, 너무 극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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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혐. 묘하게 색깔도 조금. 아, 이것도, 어우.
그래서 변기 커버 찾아보니까 뭐 변기 커버 얼마 하지도 않네. 이만 원도 안 하는 거 왜 저러고 산 거야? 나 진짜 답답한 여자였던 것 같아.
내가 한번 달아볼게. 맞을까? 야, 이거 때깔부터 다르긴 하다.
변기 만지기 싫어서 남편 시킬까다가 그냥 제가 해봤는데요. 이거는 변기 밑에 기어 들어가서 하는 게 아니라 위에서 이렇게 딱 꽂으면 되는 거여서 쉽게 했어. 그리고 변기 뚜껑 닫을 때
오.
무소음이다, 무소음. 예전 거는 그냥 탕탕 막 소리 났었거든. 근데 이거 무소음으로 사니깐요 스무스하게 내려오는 게 좋더만.
너무 괜찮아? 누르면? 음.
변기 뚜껑 하나 바꿨는데도 뭔가 욕실이 좀 밝아졌어. 십 년이 넘었을 변기 뚜껑 잘 바꿨다, 잘 바꿨어. 그리고 언니들 이건 기억나요? 내가 버릴래다가 안 버린 다 찢어진 빨래바구니.
무거운 거 들면은 좀 이렇게 잡아서 했더니 여기도 찢어졌어. 그럼 이렇게 잡아서 이거 버리는 게 맞을까? 아니면 그냥 이렇게 해서 들고 다니는 게 맞을까? 이거는 좀 아닌가? 이거를 다른 사람 같으면 버렸.
그래서 어떻게 됐냐? 내가 이러고 <laughs> 이러고 다녔다. <laughs> 이거 줍줍 하는 거 되게 짜증나. 그래서 <laughs> 하나 주문을 했습니다. 요즘에 건조기에 넣어서 싹 돌리면 빨래 싹 올라오는 이거 본 적이 있죠? 요거를 하나 샀어. 그 바구니를 왜 다시 안 샀냐면 그 바구니는요 부피도 크고 이 자리 차지해서 뭐 어디 놔두는 것도 좀 싫더라고.
넣어서 모르겠는데. 아! 눌러서? 아하!
근데 얘는 얇고 딱 보관하기가 좋아가지고 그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사실. 빨래 개고 옮길 때도 나름 편하고요. 이거 한 만 원이면 사는데 진작에 살 거를, 어? 안 사고 그 오래 버텼어요. 잘 샀다, 잘 샀어. 다 쓰고 나면 여기 탁 걸어놓으면 되니까 자리 차지도 안 하고. 저는 그냥 여기다 걸 거예요. 빨래 옮길 때 속이 시원해.
그리고 언니들 제가 예전에 그 뭐라 그러지, 배수구 뚜껑? 그거를 이제 플라스틱으로 된 걸 썼었거든요. 플라스틱에 뭔가 점점 흠집이 생기면서 더 더러워지기 시작하고 이게 이제 세척을 해도 세척이 안 되는 지경에 이른 거야. 약간 칼에 물도 들고요. 딱 뒤집으면은 안에도 곰팡이도 진짜 잘 끼고 도저히 안 되겠다. 근데 다이소에 갔더니 이런 게 팔더라고. 이게 우리 집 크기에 딱 맞아 보이는데? 이천 원밖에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왔어. 근데 이것도 보니까는 비싼 것도 있더라. 근데 요즘에 이런 고물가 시대에 이 이천 원으로, 근데 이천 원도 나는 좀 비싸다고 생각했어. 한 천 원짜리 없나? 근데 이거는 이천 원. 이거는 약간 일제더라고요. 근데 이걸 했는데 딱 맞는데 너무 속이 시원하고 이거 하나 바꿨는데 싱크대가 달라 보이는 거야. 일로 물이 이렇게 다 들어가요. 그 음식물 같은 것도 이렇게 하면은 또 충분히 다 들어가더라고. 그리고 설거지할 때도 그 이렇게 동그랗게 구멍이 있으면은 글로 애들이 막 잘 들어가고 그랬거든. 근데 얘는 그런 것도 아무래도 조금 덜해. 그냥 여러모로 굉장히 잘 만들었다 이거. 괜찮죠? 진작 살 걸 그랬어. 어? 아, 너무 개운해 진짜. 또 살짝 닦아봤어. 아까보단 깨끗하지? 요런 거 하나 바꾸는 것만 해도 우리가 어? 조금 새로운 느낌으로 이사를 가거나 인테리어를 다시 하지는 않아도 요런 걸로 소소하게 누리는 거 괜찮잖아. 언니들 중에 혹시 이런 거 아직 <laughs> 쓰시는 언니도 있는지 모르겠네. <laughs> 저 이거 신혼 때 급하게 그 신혼집 밑에 땡마트에서 산 거거든요. 이 좀 촌스럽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게 문제가 아니라 약간 탄자국도 있고 <laughs> 이게 씻은 거야. 설거지 한 겁니다 방금. 희한하게 쓰기가 좋다니까. 이게 카레 같은 거 먹을 때나 뭐 그냥 국 들 때도 자주 쓰고요. 요거 이렇게 크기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요걸 쓰고 있었는데 내가 어느 날 보니까 이것도 만약에 우리 시댁에 있었다, 혹은 우리 친정에 있었다. 근데 이걸 보고 아우, 이거를 갖다가 아유 <laughs> 막 이런 생각이 들지 않을까? 어느 날 이게 딱 그런 거야. 그래가지고 새로 샀어요. 최대한 나는 이 크기를 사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이게 잘 없는 거야. 그래서 그 실리콘으로 된 것 중에 그나마 비슷한 걸로 샀는데 제가 중간에 색 안 찾겠어요. 실리콘으로 된 거 써봤는데 좀 불편하고 너무 얇기도 하고 그래서 이거는 되게 두껍고 딱딱하더라고요. 또 재질이 약간 실리콘 고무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긁히지 않는다. 그래서 요걸 한번 사봤어. 근데 아직 개시를 안 했어. 조금 크기가 아쉽긴 한데 이 정도면 큰 거더라고요. 얘를 이제 보내줘야지 했는데 이렇게 가볍고 이렇게 쓰기 좋은 게 참 잘 없어. 그래도 얘는 좀 보내줘야겠지 언니들. 이런 것도 오래 쓰면은 뭐 이상한 거 나온대요. 안 좋은 게 나온대. 너무 뜨거운데 넣고 하면은 얘도 이제 다 이렇게 흠집이 많이 났기 때문에 여기도 <laughs> 아, 아. 얘는 엄청 싸진 않고 그래도 몇천 원 주고 샀다니까. 이거 쿠팡에서 샀거든요. 실리콘도 뭐 안 좋다 뭐, 뭐 나온다 이런 얘기 하긴 하는데 뭐 그거 다 따지면 살 게 없더라고. 이런 것도 있긴 한데 요거랑 요거랑 또 쓰임이 다르잖아 우리가. 그죠? 이제 너는 보내줄게. 정말 십 년 동안 잘 썼다. 잘 가라.
침대 커버, 신혼 때 침대를 사고 이 커버를 바로 씌웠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뭐 진드기 방지 뭐 이런 거야. 근데 이게 <laughs> 이제 이것도 십 년이 됐어. 근데 나 몰랐어. 이게 시간이 지나면은 얘가 기능이 떨어진다네? 그리고 얘를 너무 자주 빨면 안 된대요, 얘는. 근데 나는 얘를 좀 빨고 막 그렇게 썼거든. 근데 뭐가 이상한 게 여기가 좀 갈라지는 것 같고 여기서 가루도 떨어지는 것 같고 그렇더라고. 제가 그때 이거 소독한다고 난리치다가, 이거 알죠, 이거? <laughs> 이게 태워 먹었단 말이에요? 이거를 조금 이제 갈아줘야겠다, 한 번은. 응? 그래가지고 새로 샀어요. 어, 뭐 이렇게 타이백 재질이 더 좋다 그래가지고 타이백 매트리스 커버 진드기 미세먼지 생활방수 친환경 소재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근데 나 이거 할 수 있을까? 근데 이거는 밴드형이 아니라 지퍼형으로 밑에까지 다 감싸는 거거든요, 매트를. 해보자.
사실 남편을 기다릴까 생각도 했지만 뭐 둘이 설쳐대 혼자 좀 끙끙대더라도 얼른 얼른 해치우겠습니다. 둘이 설쳐대면 더 오래 걸리고 아 몰라 그냥 번잡스러워. 이거 씌우는 김에 청소도 좀 하고 소독도 좀 하고 살짝 말린 다음에 커버를 씌워볼게요.
아, 아.
가을이 왔고 나발이고 나 완전 여름이야 지금. 아 너무 덥고 신랑이랑 같이 하세요 언니들은. 그냥 이거는 혼자 하기는 조금 빡세다.
이 정도면 새 침대다, 새 침대.
십 년 만에 바꾼 커버. 아 뭔가 속 시원해.
스위스 영상 보셨나요 언니들? 내가 요거를 사왔잖아. 요거 요 두 개를 사왔단 말이야. 이게 빅토리녹스 감자칼이 유명하더라고. 이게 원래 제 감자칼이거든요. 근데 이거 둘 다 내가 산 게 아니라 어디서 줬어. 근데 얘가요 이상하게 깎여.
제가 당근을 한 박스 사가지고 이거를 깎는데요. 얘 이게 위로 해야 깎여. 거꾸로 이렇게 위로 밀어야 깎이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좀 약간 불편한 것 같기도 한데 깎이기는 깎이니까 제가 이렇게 쓰고 있었단 말이에요.
거꾸로 깎아야 되고, 얘는요 깎다 보면 얘가 이제 돌아가. 얘 한 십 년 썼거든. 이 고장났어. 이게 지 맘대로 이렇게 막 돌아가, 깎다 보면은. 아, 나 스위스 가면 이거 사와야지. <laughs> 사실 한국에서 사도 <laughs> 되는데 굳이 기념품 삼아 이거를 사와서 쓰고 싶은 거야 내가. 내가 오늘 이걸로 한번 깎아보려고 해요. 얼마나 좋나? 어? 진짜로? 와! 진짜 부드럽게 깎인다. 아니 아예 느낌이 완전 다른데? 얘는요 이제 깎다가 이제 네, 잠깐만. 아우 씨.
아우, 안 돼, 안 돼. 이걸로 깎아볼게요. 이거는 이렇게 하면 안 깎여. 안 깎여. 어떻게 하면 된다? 위로 깎아야 돼. <laughs> 몰라 왜 이렇게 되는지. 이거를 돌려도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되냐. 이렇게 해가지고 돌려서 이렇게 위로 하면 깍깍깍깍 하면서 깎이거든? 얘도 잘 돼. 이렇게 위로 하면 되기는 돼. 이거는 아, 깎일 때 느낌이 좀 달라. 뭔가 얘는 뭔가 딱딱한 걸 닦는 느낌이, 얘는 뭔가 두부 같은 걸 깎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엄청 부드럽다. 아래 톱니 모양이 있어가지고 여기에 보면 깎은데 살짝 이렇게 결이 나거든? 결, 결도 예뻐 보이는데. 아, 이거 좋긴 좋아요. 엄청 가벼워. 되게 잘 돼. 되게 <laughs> 잘 돼. 요것도 한번 써볼게요. 요거. 요거, 요, 난 요거를 좋아하거든. 오! 아, 아. 아니 이거 아무래도 얘가 약간 톱니처럼 있으면은 처음에 콱 물어줘서 싹 벗겨주니까 약간 그런 느낌? 훨씬 잘 깎이는 느낌이 드네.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알아요? 저 이거 결혼하고 뭐지 밥솥 샀을 땐가 뭐 샀을 때 이거를 상품을 받은 거야. 그래서 십 년 동안 이거를 쓰고 중간에 뭐 이거 어디서 또 생겼어. 한 번도 감자칼을 내 손으로 산 적이 없어. <laughs> 처음으로 산 감자칼이에요. 결혼하고 처음으로 산 감자칼인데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유명한 감자칼 있긴 하던데 저는 요거 기념품 삼아서 쓰려고요. 십 년 만에 이거 새거 처음으로 감자칼 산 잘 산 것 같아. 예! <laughs> 감자칼.
아, 새로 산 물건들 좀 보여드렸는데 알터니를 뺀 것 같고 뭔가 <laughs> 뭐라 그래야 되지? 굉장히 좀 속이 시원해. 근데 지금 산 것들 사실 우리 식구들은 말 안 하면은 <laughs> 모르는 것들이 대부분이지만 나는 알잖아. 그리고 저기 이불 깔면 이거 바꿨는지도 아무도 몰라. 그렇지만은 바꾼 나는 안다. 뭔가 속이 시원하고 속죄를 한 기분 같은 것도 있고 기분이가 좋습니다. 언니들도 바꿔야 되는데, 아 바꿔야 되는데 조금만 더 쓸까 했던 것들 큰 돈 들지 않는다면, 내가 그거 살 돈도 없다 이런 거 아니라면은 어, 좀 바꿔가지고 기분 전환도 좀 하시고 어, 그랬으면 좋겠는데, 아 기분 전환이고 나 뒷꼬라지 진짜 왜 이러는데 도대체. 제가 한 삼 일 청소를 못했거든요. 저는 청소하러 갑니다, 언니들. 그러면 다음 주에 봐요. 안녕.